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일 년 반 정도 된 것 같네요. 그간 하지 않았던 컨텐츠 중 하나가 월간 견적이죠. 올해부터는 월간 견적도 시작해볼까 하며 업로드는 매월 십오일경에 올릴 예정입니다. 월간 견적을 해달라는 요청도 좀 있었고 생방송에서 같이 보면서 참조하면 좋겠네요. 아무래도 업자가 아닌 사람이 짜는 견적을 참조하고 싶다는 분들이 조금 많더라고요. 아시겠지만 제 채널은 피씨 판매랑 아무 관련도 없고 바이럴 또한 아예 없는 깨끗한 채널이기에 여기저기 휘둘릴 일 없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몇 가지 주의사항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포커스는 최대한 가성비 위주로 맞췄습니다. 저도 아직 대학생이고 시청자분들도 가성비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제 월간 견적은 거의 가성비 위주로 선택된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문제가 있던 제품 및 리스크가 있는 제품은 최대한 제외했습니다. 저나 제 주위 분들을 통해 해당 이슈가 확실히 해결되기 전에는 추천 견적에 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업자가 아닌 개인이라 모든 제품을 만져볼 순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써봤던 제품을 위주로 들어가는 것은 어쩔 수 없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순서는 사무용, 주식용, 게임용, 원컴 방송용, 편집용, 마지막으로 갬성용입니다. 가장 먼저 간단한 작업이 가능한 사무용입니다. 요즘 그래픽카드 가격이 워낙 헬이죠. 그래서 사무용은 내장 그래픽을 활용한 인텔 십이 세대 만 이천백을 넣었습니다. 메인보드는 에이치 육일공 보드에서 적당한 제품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렴하면서 괜찮게 쓸만한 제품으로 프라임 보드를 선택했습니다. 램은 삼성 시금치 팔 기가 한 장을 넣었는데 확장하실 분은 한 장 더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스에스디는 아무리 사무용이라도 새거 사는 것이면 엠 닷 투를 추천해드립니다. 가격 차이가 이제 사타랑 얼마 안 나고 거기에 최근 피씨아이 사 점 영 에스에스디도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 파워는 무난하게 육백 와트를 넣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스는 아이구즈 해치원입니다. 사무용 치고 디자인이 참 예쁘죠. 단점은 조립성인데 사무용 피씨는 대부분 직접 조립하지는 않죠. 작고 디자인이 깔끔해서 사무용엔 안성맞춤입니다. 조립받아 갔던 친구가 상당히 만족하면서 사무용 피씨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하면 가격은 오십만 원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주식용입니다. 주식용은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하나는 단타 위주입니다. 이건 사무용과 거의 동일합니다. 램만 십육 기가로 기존 팔 기가에서 한 장 더 추가했지 기본 골조는 같습니다. 다음은 다중 모니터를 활용할 수 있게 그래픽카드를 추가한 장타용입니다. 아이쓰리는 크게 문제없지만 아이파이브부터 사제 쿨러 하나 추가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아 쿨러를 추가했습니다. 적당히 시리알시스의 알씨 사백이나 가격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일만 원대 알에스아이 엠일이공 에스이 정도가 대체품이 되겠네요. 케이스는 전체적인 견적 상황이 올라갔기에 조금 더 원활한 쿨링을 위해 전면 메쉬 아이구즈 해치 쓰리 정도 선택했습니다. 가격은 그래픽카드를 추가했기에 상당히 늘어났네요. 구십만 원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게임용입니다. 이번 달 CPU 시장은 객관적으로 에이엠디 제품은 추천할 만한 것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특히 게임용에서는 압도적으로 가성비가 망했습니다. 인텔 십이 세대 논케이 제품이 출시하고 비 육육공 보드가 생각보다 저렴하게 나온 것도 있어서 더 이상 오천육백 엑스나 오천팔백 엑스 설 자리가 없습니다. 지금 에이엠디를 추천한다? 이거 솔직히 바이럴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아마 현재 판매량이면 다음 달이면 가격 인하하지 않고는 못 버틸 거예요. 그러니까 당장은 에이엠디 살 이유 없습니다. 가장 저렴하게 gaming 피씨를 맞췄을 때부터 가시죠. 씨피유는 만 이천사백 에프를 선택했습니다. 예산이 팍팍하시면 만 이천백 에프로 낮춰도 되겠습니다. 보드는 비 육육공 엠 프로 알에스를 선택했습니다. 만 이천사백 에프 정도면 적당히 무난한 가격대의 비 육육공이 좋습니다. 다만 에이치 육일공 보드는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게임용으로 부적합합니다. 비 육육공 보드는 램오버가 가능한데 에이치 육일공 보드는 램오버가 불가능하죠. 램오버만 해도 램빨이 많이 받는 게임, 배그 같은 게임에서는 전혀 다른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지금 인텔 논케이 하위 라인업 씨피유에서 맹컨이 구리기에 굳이 비싼 비 육육공 보드 써도 오버 포텐셜이 거의 없습니다. CPU 맹컨 자체가 구려요. 그냥 저렴한 비 육육공 보드 쓰셔도 돼요. 또 너무 싸구려인 거 말고 적당히 십만 원 중후반대 고르시면 가성비 좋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램은 게임용이라 팔 기가 두 장입니다. 만약 튜닝 램을 쓰시고 싶다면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의 씨엘 십육 제품 정도면 되겠습니다. 엑스엠피만 넣고 써도 충분해요. 그래픽카드는 현재 알엑스 육천육백이 가격이 조금씩 빠져서 나름 쓸만합니다. 다만 에이엠디 글카라 선호도가 좀 떨어지긴 하죠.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로 바꾸시면 가장 저렴한 것이 알티엑스 삼공육공입니다. 그러면 가격대가 조금 올라가게 되죠. 그 외 구성은 이전과 비슷합니다. 케이스만 대체품 알려드리면 해치 육 정도 있겠네요. 기존 견적대로 구성하시면 약 백사십만 원대가 나오겠습니다. 일단 현 시점에서 엔비디아의 알티엑스 삼공오공이나 에이엠디의 알엑스 육천오백 엑스티가 출시하지 않아서 백사십만 원대가 게이밍의 시작입니다. 이번 달 말에 둘 다 나오기에 다음 달에는 조금 더 가격대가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기존 백사십만 원대 견적에서 한 체급 올려보겠습니다. 방금 전과 비슷한 구성에 몇 가지 부품만 업그레이드하면 됩니다. 그래픽카드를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로 올렸습니다. 한 체급 정도 올려주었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 파워도 칠백오십 와트 골드 정도로 바꿔주도록 합시다. 견적 짜다 보면 상당히 자주 받는 질문이 파워는 몇 와트 제품 써야 하나요? 인데요. 파워 제조사가 권장하는 파워 용량만큼만 쓰시면 됩니다. 권장 파워는 해당 글카 상품 상세 정보에 권장 파워 용량이 있습니다. 그리고 팔십 플러스 등급 중 골드 이하는 가성비 위주로 고르시면 되고, 이제 플래티넘부터 성능을 우선으로 놓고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거에야 골드가 프리미엄 라인업이었지만 요즘은 보급형 쪽에 조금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돈은 세이브하면 세이브할수록 좋잖아요. 다른 부품에 투자하는 것이 더 현명하겠죠. 이런 구성으로 하면 약 이백만 원대가 나오겠습니다. 비싸죠. 아, 그럴까. 가격대를 조금 더 올려서 이백사십만 원대입니다. 드디어 씨피유를 K 라인업으로 올릴만 하죠. 만 이천육백 케이에프입니다. 씨피유를 K로 올렸으니 보드도 제트 육구공을 써주는 것이 좋죠. 제트 육구공 하급 중 괜찮은 보드가 엠에스아이랑 에이수스 보드인데 에이에스가 훨씬 좋은 에이수스 보드, 그 중에서 프라임 제트 육구공 피, 디포 에스티컴 유통 정도 괜찮겠습니다. 프라임이 하급치고 스펙도 좋고 방열판도 튼실합니다.
메모리는 디디알 파이브가 아직 비싸게 디디알 포로 가는 것을 권장해드리고 램은 적당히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씨엘 십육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램타 clock은 오버 마진이 랜덤이라 그냥 디자인 보고 원하시는 거 고르시면 되겠네요. 저는 깔끔하고 쿨러 간섭이 없는 올로와이 블레이드 올려놓겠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아까보다 한 체급 올린 알티엑스 삼공칠공입니다. 쿨러는 공랭 상급 딥쿨 에이에스 오백을 선택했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 부담스러우시다면 다시 알씨 사일공 정도로 체급을 낮추셔도 되겠습니다. 물론 만 이천육백 케이에프 정도 선택하셨으면 취향에 따라 수냉 쓰셔도 괜찮겠습니다. 조금 투자해서 십만 원대 수냉 괜찮겠네요. 삼 열 수냉에서는 에너맥스 리퀴드맥스 쓰리 삼육공이 괜찮은 것 같은데 아직 인텔 십이 세대용 천칠백 키트가 준비가 덜 된 것 같아요. 구매 후 따로 신청해야 보내준다고 합니다. 번거롭네요. 이팔공 수냉은 아틱의 리퀴드 프리저 투 이팔공 정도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기본 제품에 천칠백 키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케이스는 이제부터 좀 큰 케이스 아이구즈 해치 에이스를 넣었습니다. 상단 이팔공이 가능하고 여유 공간도 있어서 상단 수냉에 적합합니다. 여기서 그래픽카드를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로 올리셔도 됩니다. 그러면 한 이백칠십만 원대 정도 나오겠네요. 게임 성능은 알티엑스 삼공칠공하고 삼공칠공 티아이랑 별 차이가 나지 않아서 싸게 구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는 것이 정답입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용 중에서 삼백만 원이 넘는 가격대입니다. 씨피유는 한 단계 더 올려서 만 이천칠백 케이에프입니다. 보드는 동일하게 에이수스 제트 육구공 프라임 디 포 보드인데요. 램을 디디알 파이브 쓰실 분은 디 파이브 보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 가격대부터는 램오버를 좀 땡기는 것을 권하기에 디디알 포 쓰시는 분은 삼성 비다이 램이 괜찮겠죠. 가장 저렴한 게 지스킬 플레이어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삼공팔공 이상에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삼공팔공 티아이나 삼공구공 예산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가격대가 그래픽카드에 따라 올라가겠죠. 케이스는 알에스아이 에이아이를 넣었습니다. 이번에 출시한 신제품을 제가 받아서 써보고 있는데 오랜만에 각진 디자인이 아니라 신선한 느낌이 오는 케이스입니다. 기본 프레임은 아이구즈의 해치 에이씨랑 같기에 검증이 끝난 제품입니다. 파워는 백 와트 올려서 팔백오십 와트로 잡아놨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그래픽카드 중에 권장이 천 와트인 제품도 있기에 한번 확인하셔서 천 와트면 파워 올려주셔야 합니다. 게임용은 이렇게 끝나게 되는데 아무래도 그래픽카드에 따라 가격대가 확확 달라지네요. 이제 방송하시는 분들을 위한 원컴 방송용입니다. 원컴 게임 방송에 맞춘 견적입니다. triple A급 게임까지 송출하는데 무리 없게 짠 견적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가 방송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P코어, E코어가 분리되어 있어서 게임은 성능이 좋은 P코어가 담당하고 송출은 E코어가 하기 때문에 정말 방송하시는 분들에게 알맞은 제품입니다. 다만 하위 라인업의 제품은 P코어만 있고 E코어가 따로 없기에 만 이천육백 케이에프부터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인텔 K 라인업을 위한 가성비 보드 제트 육구공 프라임 P 디 포 제품을 선택했고 램은 원컴 방송에서 십육 기가가 빡빡한 경우가 있어서 널널하게 삼십이 기가 잡아놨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예산에 맞는 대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중간 정도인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로 짰는데 예산이 부족하시면 더 낮추셔도 되고 돈이 충분하시다면 당연히 높이시는 것도 좋겠죠. 에스에스디는 종게임 하시는 분은 게임을 워낙 많이 까시기에 일 테라로 잡아놨습니다만 이건 상당히 유동적입니다. 까는 게임이 많으시면 사실 일 테라도 부족할 수 있고 반대로 몇 게임 안 하시면 일 테라가 넉넉하죠. 본인 상황에 따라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게임 방송하시는 분들이면 일 테라 정도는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파워도 권장 파워만큼 가시면 되죠. 아이구즈 타이탄을 추천하는 건 제가 실제로 리뷰했던 제품이어서 어느정도 검증을 해보기도 했고 가성비가 매우 뛰어나요. 에이에스 기간도 십 년이라 사실 버그급입니다. 쿨러는 최소한 타워형 공랭 쿨러 정도 고르셔야 합니다. 방송하면 짧게는 몇 시간, 길게는 며칠 노방종 하시는데 쿨러 성능이 딸리시면 방송 중에 팬이 돌아가는 잡음이 들어갈 수도 있어서 방송하시는 분들에게는 쿨러는 좀 좋은 것을 가라고 권하는 편이죠. 대체품으로는 저소음에 특화된 아틱의 리퀴드 프리저 투 수냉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영상 편집용입니다. 요즘 편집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져서 편집용 파트를 따로 분리했습니다. 씨피유는 만 이천구백입니다. F 제품이 아니라 non-F를 넣는 것은 퀵 싱크 때문입니다. 십이 세대 퀵 싱크가 상당히 편집에서 좋다고 하더라고요. 보드는 만 이천구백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어야 해서 전원부가 받쳐주는 보드로 골랐습니다. 에이수스의 제트 육구공 프라임 보드가 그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습니다. 편집용이니까 램 넉넉하게 십육 기가 두 장 총 삼십이 기가 구성입니다. 게임용은 현재 디디알 포가 더 괜찮은 편인데 편집용 같은 경우는 디디알 파이브 구하실 수 있다면 디디알 파이브로 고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좀 많이 비싸긴 하죠. 디디알 파이브로 하시면 보드도 디 파이브 보드로 해야 되고요. 그래픽카드는 알티엑스 삼공육공이면 충분합니다. 게임 성능이야 상위 라인업과 격차가 크지 작업 성능은 삼공육공이 가성비 깡패입니다. 에스에스디는 편집용이라 피씨아이 사 점 영 에스에스디를 골라주시는 편이 좋죠. 넉넉하게 일 테라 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편집은 에스에스디에서 하고 영상 원본 소스 저장 용도가 필요하시면 하드 하나 추가해주세요. 최소 사 테라는 쓰셔야지 몇 개월은 추가 없이 쓰실 수 있습니다. 하드는 도시바 피삼백이 제일 무난합니다. 저도 지금 편집컴에 쓰고 있는 제품이죠. 대체품은 웬디 블루 정도 있겠습니다. 케이스는 잘 팔리는 디엘엑스 이십일 넣어놨습니다. 대체품이야 워낙 많은데 아이구즈 에이치 에잇 정도가 무난할 것 같습니다. 파워는 칠백오십 와트면 넉넉하게 남습니다. 예산 부족하신 분들은 칠백 와트 스탠다드까지 낮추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알티엑스 삼공육공 하급 기준으로요. 마지막으로 화이트 갬성용입니다. 씨피유는 만 이천구백 케이입니다. 현존 최강 씨피유죠. 보드는 에이수스의 로그 스트릭스 A 보드입니다. 램은 아직까지 디디알 파이브 화이트 색상 튜닝 램이 거의 없어서 디디알 포로 선택했습니다. 쿨러는 제가 아직도 잘 쓰고 있는 리안리의 갤러이드 삼육공 화이트입니다. 화이트 쿨러 중 최고라고 생각하는 쿨러입니다. 감성 견적하면 리안리죠. 케이스도 역시 리안리 로그 조합, 리안리의 오일일디 엑스엘 로그 화이트입니다. 이 케이스는 기본 쿨러가 없기 때문에 따로 시스템 쿨러를 추가해 주었습니다. 리안리의 신형 유니팬 에이엘 일이공으로 해주시면 좋겠네요. 같은 리안리여서 통일성도 있고 케이스에 들어가는 팬이 총 열 개이니 삼 팩 한 개, 일 팩 일곱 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픽카드는 화이트가 사실 많이 없죠. 있다 해도 호프, 화스 이런 게 있는데 구할 수 있어야 말이죠. 일반적으로 구하기 쉬운 제품은 갤럭시 이엑스 정도가 있겠습니다.
에스에스디는 끝판왕 삼성 구팔공 프로입니다. 파워는 제가 너무나 좋아하지만 비싸서 손이 안 가는 브랜드죠. 커세어 파워 화이트로 골랐습니다. 비싸서 그렇지 정말 좋은 파워입니다. 이렇게 구성하면 거의 오백만 원 근처로 나올 거예요. 네, 미친 가격이죠. 근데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왜 내 편집컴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이지? 자, 오늘은 이렇게 처음 가동하는 정기 컨텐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월간 견적을 해보았습니다. 추가 질문이나 견적 문의는 생방송에서 물어보셔도 되고 Discord 채널에 들어오셔서 질문 주셔도 됩니다. 아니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나 직원이 최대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